아멘.
이해가 되어지죠? 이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져야 구속만 말해도 안 되고요. 누림만 얘기해도 안 되고요. 안식만 말해도 안 되고 창조부터 시작해가지고 성경 전체를 하나로 먹고 실제가 되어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생명이 되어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가지를 얘기해야 돼. 항상. 무엇을 하든 네 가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네 가지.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우리가. 그래서 뭐라고 그랬죠? 성경에는 영생, 구원이 있다고 했습니다.
아멘.
구원은 내가 받은 구원을 말하는 거예요. 영구원. 구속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구속은 내가 구속된 건 아니에요. 주님이 구속되어 다 이루신 게 주님이잖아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구원이 되어졌고 주님이 구속이 되어졌는데 우리가 이게 실제가 되어질 때 주님 오고 영생이 되어지는데 영생을 이 땅에서 우리가 되어질 거냐 아니면 예비처가 되어질 거냐. 어떤 분들은 이 땅에서 되어지고 어떤 분들은 예비처가 되어지는데 예비처가 되어지려고 하지 말고 성경에는 천국 가는 길이 네 길이 있다고 했습니다.
아멘.
A 파트가 있고 B 파트가 C 파트, D 파트, E 파트가 있는데 E 파트는 지옥 가는 파트가 있어요. 성경 천국 가는 길이 네 길이에요. 결론적으로. 네 길. 이게 두 길이 만나고 두 길이 만나고 나중에 또 만나잖아요. 길은 네 길이에요. 이삭 주교로 갈 것이냐, 예비처로 갈 것이냐, 두중이로 갈 것이냐, 첫열매로 갈 것이냐. 성경은 이거를 말하고 이거를 정확하게 알고 생명이 되어지고 나면 나는 반드시 제가 설교하는 건 거의 이 파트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요. 계속 이 파트를 말하는데 이 파트를 말하면 이 파트는 다 이 파트가 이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 파트를 말하면 이 파트가 이렇게 안 들어와 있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 A 파트를 확실히 잡고 확실히 가시 그것이 잡는 것이 지금 말하는 창세기 일 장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이 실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칠 절에 예수님의 우리가 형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반드시 예수님의 형상을 채워야 돼요.
아멘. 아멘.
예수님의 실체를 채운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의 인격을 채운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그것이 뭐라고요? 자, 말씀은 제가 여덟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언약의 말씀, 다 생명입니다. 율법. 그리고 뭐가 있다고 했어요? 복음, 부활, 신성한 생명, 영광의 생명, 지혜의 생명, 그리고 뭐가 있어요? 영생의 생명이 있다고 그랬죠? 거의가 다 지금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이게 오고, 그러니까 여기는 야고보가, 야고보가 율법과 복음을 왔다 갔다 했죠. 부활 생명으로 딱 넘어오면 영이 열리고 영안 열려진다고 그랬죠. 그러면 영이 열리고 영안, 영안 열려진 상태에서 우리 사역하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신성한 무궁한 생명을 채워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이게 삼위 하나님의 실제를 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가장 어려운 거예요, 실은요. 이게. 여러분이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예수님이 인정이 된다는 게 쉬운 일이겠어요? 어려운 일이겠어요? 정말 어려워. 그러니까 여길 못 오고, 나 여기 복음에 있다가 한 발은 율법, 한 발 복음에 있다가 또 부활로 왔다가 복음에서 율법에 날마다 쓰러지고 넘어지고 아파지고 막 아, 아파지는 게 아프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율법에서 딱 복음으로 오고 복음에서 부활 생명으로 딱 보면 이 안에서 기쁨이 희락이 넘치기 때문에 그냥 되어지는 거예요. 제가 한번 웃으면 두 시간씩 웃잖아요. 희락이 임하면. 할렐루야. <laughs> 자, 아침에 제가 웃음이 네 가지라고 그랬잖아요. 희락도 마찬가지. 희락도 마찬가지. 내가요, 내가 좋아서 내 육체가 웃어요. 그냥 마음이 웃어요. 마음이 웃잖아요. 더 깊게 들어가면 영이 웃습니다. 아멘. 그런데 영이 웃는데 정말 저주가 끊어지는 희락은요, 내 안에 예수가 웃어야 돼. 그러면 희락이 그냥 임하면서 모든 저주가 끊기는 거야. 할렐루야. 이 희락이 내 안에 있는 예수가 웃도록 웃으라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답은 간단한 거예요. 부활 생명이 내 안에 실제가 되어지고 그 생명으로 인해서 내 안에 무궁한 영광의 생명을 채워진다면 할렐루야! 가능하다 그 말이에요. 그게 안 되니까 날마다 내 재본이 지머리로 뭘 재겠어요? 뭐가 되겠어요? 지머리 가지고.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기왕이 안 되는 거 완전히 맡겨버려.
아멘.
할렐루야. 집사님 제 책을 보시면 이런 거 봤는데, 이제 제가 집사님 오셔서 정말 드리고 싶은 선물이 있어 드리는 겁니다. 제 책에 보면 이렇게 다 그림으로 그려져 있는데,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우리는 정말 이 말씀이 얼마나 실제가 되어져야 되고 영이 되어야 되고 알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몰라. 모르는 이유가 있어요. 언약의 말씀을 이 씨앗으로 말하면 수박씨가 생명이 있다고 했습니다.
아멘.
생명이, 수박씨가 생명이 있는데, 이 수박씨 생명이, 씨앗이 생명이 있는데, 씨앗이 땅에 심겨진 잠자잖아요. 그렇죠?
아멘.
잠자면은요, 우리가 안에, 우리 아이들 안에 하나님이 언약이 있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거를 찾아주는 거예요. 다 각자 사역자마다 그 언약을 찾아주는 거예요. 주님이 어떤 언약을 주는지. 할렐루야. 이게 잠자는 씨앗, 동안기 생명을 내가 깨달아야 되고, 깨달은 거 생명이 되어지고 설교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니면 지식이죠. 그게 무슨 생명이에요. 지가 알지도 못하고 내 아들에게, 딸에게, 우리 교회에게, 각 사역자들에게 주님이 어떤 언약을 주어서 그 안에 어떤 언약이 그걸 찾아주는 것이 실제 지도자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잠자는 동안기의 생명, 이 언약의 생명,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이 무엇고 내 자녀에게, 내 아내에게, 내 교회에게 주신 언약이 무엇인지 철저하게 찾는 것, 찾는 것이 씨앗 생명, 잠자는 동안기를 찾아주는 것인데 이걸 찾아서 내가 생명이 되어진 거 설교하자. 그 얘기로 저는 뿌리가 땅에 심으면 뿌리가 생기잖아요. 그게 율법이에요. 뿌리가 생명이 없는데 그 나무가 어떻게 자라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율법이 하나님의 생명인데 왜 생명이에요? 여러분 십 계명 중에서 일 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랬는데 왜 섬겼기 때문에 문제가 된 거잖아요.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나의 다른 신이 없다고 하는 하나님 only one 한 분만 섬기면, 그분만 섬기면 이 계명, 삼 계명, 사 계명 다 생명되는 거잖아요. 오 계명 내 부모를 사랑하라. 오 계명 내 부모를 사랑하면 이웃에게 물건 안 훔쳐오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 계명이 생명이 안 되니까 육, 칠, 팔, 구 계명이, 십 계명이 생명이 안 되는 거예요. 일 계명이 생명이 안 되니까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거예요. 십 계명 중에서 일 계명이 생명이 되어지면 사, 삼, 사, 오 계명, 사 계명 다 생명 되어지고 오 계명이 생명이 되어지면 십 계명까지 그냥 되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정확하게 이 뿌리가 생명이 되어지면 할렐루야. 여호와의 말씀이 생명이고 여호와 한 분이 실제적인 우리 아버지고 할렐루야. 그분이 모든 일을 이루신다고 하는 실제 창조적인 그 은혜 안에 살게 되어지고 이 말씀이 실제가 되어지고 정말 이 율법의 기초가 실제가 되어지고 내가 그놈에게 속지 않고 내가 스스로 속지 않으면 다 이루는 거야. 할렐루야. 주님이 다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율법 생명이 생명이 되어지고 생명이 되어지는 설교하라. 제가 그걸 가르치고 나중에 뿌리가 생기잖아요. 자, 뭐가 생겨요? 줄기가 생기잖아요. 줄기가 복음이잖아요. 예수님이잖아요. 복음이. 생명이 있다 없다? 가지가 생명이 있다 없다? 가지가 부활 생명이자 우리가 부활로 붙어버렸잖아요. 이파리 생명이 있습니다. 꽃이 생명이 있습니다. 열매가 생명이 열매 두 가지라고 그랬어요. 곡간으로 갈 것이냐 지정토로 갈 것이냐. 이렇게 여덟 가지 생명이 확실하게 내가 알고 되어진 것 같고 여러분이 사역하고 사역 현장에 나가게 되면 주님의 모든 일들을 실제적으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사역이 극작구가 아니에요. 주님이 기뻐하느냐 그거.
주님의 이름으로 하느냐 그 말이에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역하느냐 그 말이에요. 정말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생명이 되어진 것 같고 사랑하느냐, 아니면 네 머리로 아는 것 같고 지식으로 사역하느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 설교할 때 영이 열립니다. 할렐루야. 설교할 때 혼이 열립니다. 할렐루야. 설교를 시작을 하게 되어지면 두 개 예배를, 예배를 드리면 반드시 두 통로가 열리는데 한 통로는 혼이 열리고 한 통로는 영이 열리는데, 여러분 혼이 열려도 영이 열린 것 같고 영이 열려도 혼이 열린 것 같은데 반드시 지금 내가 혼으로 열리고 있는지 영으로 열리는지 잡아야 돼요. 여러분 무조건 예배 드려지면 통로가 둘이 열려요. 정말이에요. 통로가 둘 중에 하나가 열려요. 근데 이 감각을 잡아가지고 너무 그냥 생명이 없이 그냥 혼이 영이 열려버리면 신비주의가 되어버리고 또 혼만 열려버리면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그런 분들이 사역하다 보면은요, 일 년간 잘하죠. 얼마간 잘하죠. 나중에 뿌리가 없고 열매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every time입니다. Any time 말하는 겁니다. 예배 시, 하여튼 우리가 그냥 공부해도 뭘 배우면 지식이 열리잖아요. 똑같아요. 예배 시간에 혼은 열리고 영은 열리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뭐가 해야 한다고요? 인격의 생명이 채워져야 된다고요.